잘 나오네.
들러 가볼까? 안 춥나?
어, 안 추워. 산책하고 우리 먹을 때 되면 오는 걸로. 앞에 17팀이나 있어서. 흐린 날인데 구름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. 아, 눈부셔. 와, 진짜 좋다. <laughs>
나 찍고 있는 거. 아, 동영상이야?
응. <laughs> 또 가볼까?
가보자. 뜨거워. 이렇게 찍어, 이렇게.
오빠 뭐 마신다고?
녹차.
나 메밀차. 드디어 쳤어. 오늘 창문 열어도 안 추울 것 같은데.
열고 싶긴 하네.
응. 갑자기 맑아진 거 뭐지?
날씨?
어.
값세.
값세.
아, 날씨 진짜 좋다 오늘.
응.
오.
가디건 입고 나왔는데 안 춥다. 노랭이.
3층에 실내도 있어.
와, 하늘 봐. 와, 이거 봐. 거기 앉을까?
여기 바람 안 불어 좋아.
오빠 찍어줄까? 오빠 뭐로 찍고 있어? 저기 있는 줄 몰랐어. <laughs> 안녕. <laughs> 갑자기 힐링되는 분위기는 무엇? 좋다. 방석 있어? 밑에?
짜잔. 캐럿 케이크. 흑당 라떼?
시간 다 걸린다.
곡물 라떼. 뭐야. 버림받은 당근. <laughs> 오빠 먼저 먹어. 맛있지? <laughs> 주사위 게임 했는데 오빠가 져가지고 삼각대 들고 오기로 했어. 아, 주사위 게임 하는 걸 찍었어요, 했는데. 3세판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오빠 3번 해가지고 10 나오고 나는 2판 했는데 벌써 10이 나와버렸는데. <laughs> 3판 하고 당당하게 나 10! 이렇게 해가지고. 어, 온다. <laughs> 두 번째.
땀나 땀나.
두 번째 클라임이다. 어서오세요. 이제 삼각대로 사진 찍어볼게요. <laughs> 사장님.
깨질 것만 같은 그대.